음, 오사츠 맛. 응?
나도 낯가림.
약간 오사츠 맛인데 기름 먹은 오사츠 맛이에요. 씹을수록 약간 기름이 새어나오는 듯한. 꿀버터 오, 오구마. 음. 남자친구는 십 점 만점에 육 점이라고 하고요. 저는 십 점 만점에 이 점. <laughs> 과자 좋아하는 내가 이 점이면 이거 진짜 별로인 거야. 근데 진짜 별론데. 음. 다음은 고추칩입니다. 오리온에서 나온 고추칩. 어우, 어, 완전 고추향이 확 나요. 역시 칩 종류는 <laughs> 질소 포장. <laughs> 이만큼 들어있고 칼로리는 이백팔십오 칼로리입니다. 음, 진짜 레알 고추 튀김 맛인데 약간 시골집 그 고추 말리는 방에서 <laughs> 고추 튀김을 먹는 맛. <laughs> 자, 이건 남자친구는 아까 오구마가 사 점이고 이건 삼 점이래요. <laughs> 그래도 오, 오구마보단 이게 나은데?
나 오구마, 오구마가 좋아.
그러니까?
단 걸 좋아하니까 이게.
음, 그건 너무 오구마는 너무 기름 맛이야. 나도 기름 맛 좋아하긴 하는데 얘는 너무 오래 튀긴 치킨에서 나는 기름 맛 같은 그런 기름 맛이 나. <laughs> 막 과자에서 이런 기름 맛이 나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단 걸 좋아하니까 이게.
다음은 농심에서 나온 포테토칩 곱창이 핫해입니다. 하다 하다 이제 과자도 곱창 맛이 나와. 이건 진짜 좀 기대된다. 칼로리는 육십 그램에 삼백오십 칼로리입니다. 아. 음. 음. <laughs> 처음 먹어보는 과자 맛이야. 그지? 특이하지? 되게 특이하지? 이게 고추칩이고 이게 곱창 그, 그건데 얘는 좀 두껍고 얘는 우리가 아는 그 포테토칩 두께예요. 이렇게. 근데 저는 곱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무슨 약간
낙곱새 양념.
음. 남자친구 낙곱새 양념 맛이 난다는데 서울 경기 이쪽 위쪽 사신 분들은 낙곱새, 낙곱새 양념이 무슨 맛인지를 모르셔. 음,
맛있어.
음, 이건 맛있어요. 이건 완전 맥주 안주.
양념이
음. 약간 조미료에 버무린 맛이야. 음식 조미료 맛 같은. <laughs> 이거 표현을 뭐라고 해야 돼?
고추기름, 곱창기름,
음. 근데 바삭하긴 고추칩이 더 바삭하고 식감은 얘는 조금 살짝 눅눅해요. 얘는 살짝 눅눅하고 그래도 음, 맛은 이게 훨씬 맛있어요.
손이 계속
곱창 맛이 나는지는 잘 모르, 모르겠다. 그지?
곱창 맛이 조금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양념 맛 같은
뭔, 음, 뭔가 곱창 비슷한 어떤 맛이 뭐, 뭐 때문에 곱창, 그러니까 곱창 맛을 내려고 했, 했던 맛이 무슨 맛인지 그 딱 맛이 한번 나긴 나는데 곱창 맛보다는 진짜 말 그대로 맵 단짠이고, 음, 이건 극한이고 이거 비추천? <laughs> 이거 완전 비추천. 완전 이거 줘도 안 먹어. 아, 이렇게까지 말하면 안 되죠. 이건 좀 많이 비추천. <laughs> 이것도 좀 비추, 비추천. 이건 추천. 이거 뭔가 곱창이라고 하니까 거부감 들 수도 있는데 이게 의외로 제일 맛있어요.
맛있네.
이것도 짠 거 먹다 이거 많이 먹으니까 맛있네. <laughs> 이거 먹다 이거 먹어봐. 음, 괜찮네. 역시 짠다는 진리야. 네.
여기는 카메라 빨리 들어가는 실물이 더 나아.
덜 받는다고?
카메라로 보면
실물도 왔다고? <laughs> 확실해? 아까 맥주 한 개밖에 없었지? 이거 왜 자꾸 마셔? 음, 음, 무슨 맛이 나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어디서 익숙한 맛이 나는데?
고추기름 맛 안 나?
응?
고추기름 맛?
부추기름 맛? 부추기름 제대로 먹어본 적 없어.
볶음밥 같은
약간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소세지 맛 나는 것 같아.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그 긴 비엔나 프랑크?
음.
그 소세지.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응? 햄버. 진짜 그 햄맛 나는데 먹을수록.
아,
겉바속촉 겉에 슬리면 바로
아, 고기에 대한 딱 긴 그런 배부르다. 삼백, 팔백 칼로리? 칠백. 세 개 다 먹으면 천오십 칼로리네. 아, 천 칼로리 정도? 어이없어.
난 드라마 안 보지. 색감이 다른 장르.
코피도 살짝 터졌어.
거기는 아까
<laughs> 아니. 굳이 꼭 드셔보시고 싶으시면 이거 추천드리고, 이거는 진짜 한번 먹어볼 만한데 나머지는 굳이 드셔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특이한 거 좋아하는
과 아닌 것 같아요.